가슴 속에 터지는 힘으로 힘으로 호적수를 눌러서 올려라 승전고를. 지성의 힘으로 야성의 힘으로 엘리제도 기뻐해 고대의 승리를. 엘리제도 기뻐해 고대의 승리를.
고대 애니멀 사운드 발사!
가슴 속에 터지는 힘으로
으쌰으쌰으쌰 이야!
호적수를 눌러서 올려라 승전고를. 지성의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야성의 엘리제도 기뻐해 고대의 승리를.
이야! 고대 고대
엘리제도 기뻐해 고대의 승리를.
박수!
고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2025년 정기 공연전을
필승 전승 압승!
으로 이끈 고려대학교 응원단장 남수빈, 지축을 박차고 포효하는 백두산 호랑이의 야별찬 기백을 담아 인사드립니다.
박수! 정기 공연전 승리의 응원단장입니다.
고대! 하이 입실렌티 재밌게 즐기고 계십니까?
예!
여러분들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고대! 애니멀 사운드 발사! 더 큰 목소리로 애니멀 사운드 10초간 발사!
아우 짜자짜짜우!
좋습니다. 이 목소리 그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청춘을 응원해 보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청춘 예찬!
아름다운 사랑 낭만이 되어라.
어깨를 걸고 하나 된 우리 청춘은 빛난다.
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어깨 어깨 걸고 다시 한번 응원해 보겠습니다.
고대 애니멀 사운드 발사!
아름다운 사랑 낭만이 되어라. 어깨를 걸고 하나 된 우리 청춘은 빛난다. 아름다운 사랑 낭만이 되어라. 어깨를 걸고 하나 된 우리 청춘은 빛난다.
자, 뛰어! 저! 다시 한번 어깨 동무!
아름다운 사랑 낭만이 되어라. 어깨를 걸고 하나 된 우리 청춘은 빛난다.
고대 애니멀 사운드 발사!
아름다운 사랑 낭만이 되어라. 어깨를 걸고 하나 된 우리 청춘은 빛난다. 아름다운 사랑 낭만이 되어라. 어깨를 걸고 하나 된 우리 청춘은 빛난다. 어깨를 걸고 하나 된 우리 청춘은 빛난다.
박수!
자, 모두 핸드폰 flashlight를 켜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곳에서 교우 여러분들의 함성은 신화가 되었습니다. 포에버!
2025년 정기 공연전을 필승 전승으로 이끈 고려대학교 응원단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포에버!
자, 모두 큰 목소리로
고대 애니멀 사운드 발사!
어깨 동무! 자, 뛰어! 다시 한번 어깨 동무!
얼!
저 에버 에버 아 에버 에버 에버! 준비하시고 고대 애니멀 사운드 발사!
함성은 신화가 되리라 울려라 이곳에
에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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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버!
함성은 신화가 되리라 울려라 이곳에 forever. 우리의 함성은 신화가
고대 애니멀 사운드 발사!
울려라 이곳에 forever. 울려라 이곳에 forever.
박수! 민족의
아리아!
타오르는 자유,
타오르는 자유,
나아가는 정의,
나아가는 정의,
솟구치는 진리,
솟구치는 진리,
민족의 힘으로,
민족의 힘으로.
고대 애니멀 사운드 발사!
저 지축을 자 고요하라 그대 조국의 영원한 고동이 되리라.
민족 고대
자 지축을 박차고 자 고요하라 그대 조국의 영원한 고동이 되리라.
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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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대.
타오르는 자유,
타오르는 자유, 나아가는 정의,
나아가는 정의,
솟구치는 진리,
솟구치는 진리, 민족의 힘으로.
민족의 힘으로
자 지축을 박차고 자 고요하라 그대 조국의 영원한 고동이 되리라. 자 지축을 박차고 자 고요하라 그대 조국의 영원한 고동이 되리라.
조국의 영원한 고동이 되리라. 민족의 아리아. 박수.